헬마 티에프 엠비 육일일공일 알 처음 배송받으시면 영상에서 보이는 이 상자로 배송됩니다. 자식 사이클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끈을 칼을 이용해서 풀어줍니다. 이때 손이 다치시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다음 상자의 포장을 뜯어줍니다. 상자를 개봉하면 튼튼한 스티로폼으로 제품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것들을 하나하나 꺼내주시면 됩니다. 자식 사이클 상자에서 꺼낸 모습입니다. 구성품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본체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 지지대, 강도 조절기, 계기판, 그리고 발판, 발걸이, 공구 세트, 사용설명서, 등 지지대, 안장, 손잡이, 지지대, 등받이 지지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지지대를 뒤쪽, 짧은 지지대를 앞쪽으로 조립합니다. 지지대를 조립하실 때는 영상에서 보이시는 긴 나사로 구멍을 잘 맞추셔서 조립합니다. 항상 자식 사이클을 조립하실 때는 꽉 조이지 마시고 반대편 나사를 넣으신 후에 완전히 체결합니다. 처음에 하실 때는 약간 느슨하게 조여줍니다. 어느 정도 손으로 조이셨다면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완전 체결합니다. 뒷 지지대도 마찬가지로 긴 나사를 이용해서 구멍을 잘 맞추어 조립합니다. 이때도 나사를 완전히 체결하지 않고 반대편을 조립한 후에 완전 체결합니다.
어느 정도 체결하셨으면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완전히 체결합니다. 지지대를 꽉 조이셔야지 좌식 사이클 운동하실 때 흔들림이 없습니다. 하단 지지대 두 개를 다 조립하셨으면 다음은 안장 지지대 조립입니다. 가지를 지지대에 조립하실 때는 이 나사가 들어갑니다. 구멍을 잘 맞추신 후에 안장과 잘 연결하여서 돌려줍니다. 아래 나사도 마찬가지로 돌려줍니다. 돌리셨다면 육각 렌치로 돌려줍니다. 안장은 짧은 나사 네 개로 조립합니다. 나사 네 개를 손으로 어느 정도 조이셨다면 공구를 이용해서 완전 조립합니다. 끝까지 잘 조립하셔야 흔들리지 않는 안장 조립이 완성됩니다. 안장 지지대 아래는 검정색 손잡이가 있는데요. 이것은 안장 높낮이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열어보시면 구멍이 되어 있는데요. 구멍이 하나, 둘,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의 키에 맞춰서 구멍을 맞추신 후 돌리셔서 조립하시면 안장 높낮이가 조절됩니다. 지지대에 안장을 끼워줍니다. 이때 의자를 맞추실 때 사용자의 다리 길이에 맞춰서 안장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움직이시면서 맞춘 다음 조절기를 돌리셔서 완전히 조립해 주시면 튼튼하게 조립이 됩니다. 풀어서 사용자의 키에 따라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좌식 손잡이를 조립하실 때는 긴 나사와 짧은 나사를 이용해서 조립합니다. 측면에는 긴 나사를 연결해서 조립합니다. 손으로 조립하시고 어느 정도 조이셨으면 공구를 이용해서 조립합니다. 안장 전면에는 짧은 나사가 들어갑니다. 짧은 나사를 이용해서 조립합니다. 이때 공구를 사용해서 돌려주시면 더욱더 편하게 조립이 가능합니다. 완성됐다면 연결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기둥을 조립하기 위해 나사 네 개를 풀어줍니다. 이때 고무줄로 되어 있는 강약 조절기를 조심합니다.
그런 다음에 강약 조절기를 조립할 것입니다. 를 풀으셨으면 강약 조절기를 조절할 텐데요. 이때 강약 조절기를 일 단에 놓으셔야지 조립이 편리합니다. 그래야 길어집니다. 선을 조심하시면서 강약 조절기를 조립합니다. 고무줄을 조심히 벗겨주시고요. 그 다음 갈고리에 추가 잘 들어가게 조립합니다. 그 모습은 영상을 잘 참조해주세요. 추가 고리 안에 쏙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야 강약 조절기가 잘 됩니다. 강약 조절기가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 있으신데요. 그것은 이 부분을 조립을 잘 못하신 것입니다. 반드시 영상에 보이시는 대로 추가 잘 들어와야 합니다. 잭을 연결합니다. 그런 다음 선을 잘 정리해 주시고요. 기둥에 구멍을 잘 맞추셔서 나사를 조립합니다. 아까 빼셨던 나사를 있었던 곳에 다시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계기판을 조립하겠습니다. 계기판을 조립하시기 전에는 동봉되어 있는 나사를 뒤에 먼저 끼워주세요. 다음 계기판 뒤에 있는 나사 두 개를 풀어줍니다. 계기판을 이어주는 선이 빠지지 않도록 고무줄로 조립되어 있는데요. 선이 들어가지 않게 먼저 빼주신 후에 고무줄을 끊어줍니다. 그런 다음 잭을 연결합니다.
잭을 잘 맞추셔서 연결합니다. 그런 다음 선을 잘 정리합니다. 선을 잘 연결하여 계기판 뒤에 나사를 연결합니다. 아까 풀어준 나사를 그대로 다시 조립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립하실 것은 페달입니다. 페달에는 R과 L이 적혀 있는데요. 이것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발걸이를 먼저 끼워줍니다. 양쪽 발걸이를 끼워줍니다. 발걸이를 끼우셨으면 R과 L을 확인하셔서 조립합니다. 오른쪽 페달을 조립하겠습니다. 조립하실 때는 화살표 방향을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공구를 사용하시면 절대 안 되고 손을 이용해서 조립해 줍니다. 공구를 사용하실 경우 마모될 수가 있습니다. 마모되실 경우 본체를 다 교체하셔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화살표 방향으로 손으로 돌려줍니다. 잘 안 돌아가셨을 때는 수평을 잘 맞추셔서 돌려주셔야지 마모가 되지 않습니다. 왼쪽도 화살표 방향을 잘 확인하셔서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오른쪽과 마찬가지로 손으로 조립하셔야 합니다. 짠! 좌식 사이클 조립이 완성되었습니다. 반조립 제품이기 때문에 조립이 어렵지 않고 나사 볼트만 조이실 수 있으면 누구나 조립이 가능합니다. 좌식 사이클을 처음 이용하실 때는 먼저 안장 다리 길이를 조절합니다. 사용자가 편하시는 다리 길이에 맞춰서 조절합니다. 조절하실 때는 뒤에 조절키를 돌려주신 후 잘 맞추셔서 조립하시면 됩니다. 헬마 프리미엄 라인 좌식 헬스 자전거 티에프엠비 육일일공일 알. 실내 운동 중 칼로리 소모가 가장 높은 헬스 자전거. 헬마 좌식 사이클로 건강한 삶을 유지하세요.